자, 볶음밥에다가 마가린을 넣어주시네요.
그래서 볶아서 드시면 돼요. 양념 다 됐거든요. 네.
굉장히 맛있습니다. 볶음밥 요거 이천 원이거든요. 밥에 그냥 국만 추가했을 뿐인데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 곱창 양념이 굉장히 맛있습니다. 자, 그냥 밥이 볶음밥으로 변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. 여기가 어디냐? 구미 선산 곱창 본점입니다. 한 입 먹고요. 와우. 두 입 먹고요. 와우. 세 입 먹고요. 와우. 네 입 먹고요. 와우. 다섯 입 먹고요. 와우. 비주얼 보이시나요? 요거거든요. 요게 요렇게 변신하는 과정입니다. 중간에 육수를 한 번 더 부어주시고 오 분간 졸여주시면요. 와, 드디어 볶음밥 굉장히 맛있습니다. 구미 선산곱창 본점입니다. 초!